잠언 전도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언 전도서는 지혜서라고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지혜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지혜의 개념과는 전혀 달라요. 일반 사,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지금 현대인들이 생각했을 때 지혜자다, 어, 저 사람 참 지혜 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그 지혜는 보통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겁니까? 요리조리 예, 상황 파악을 잘 해가지고 예, 투자, 투자를 잘하고 어? 사실 약간 약삭빠른, 좀 영리한, 좀 영민한 이제 그런 걸 가리켜서 사실 이제 지혜라고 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성경에서 얘기를 하는 지혜는 전혀 다른 지혜입니다. 전혀 다른 지혜. 어떤 지혜냐면 이 지혜를 알기 위해서는 그 잠언 안에서 지혜를, 지혜가 스스로를 인격화시켜가지고 의인화라고 얘기하죠. 의인화. 지혜, 그러니까 김지혜, 최지혜 이런 지혜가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막 외치고 돌아다닙니다. 그게 이제 군데군데 여러 군데 계속해서 나와요. 이제 그런 걸 정리를 좀 해봤어요. 해보니까 먼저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보면 이 지혜가 마치 예언자처럼 나와가지고 광장에서 소리를 막 지릅니다. 여러분! 막 소리를 지릅니다. 여러분 막, 어, 막 그러니까 예언자들이 보통 광장에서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고 있지만 너희들은 절대 깨닫지 못할 것이다. 깨달은 사람은 깨닫고 깨닫지 못한 사람은 절대 깨닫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 이, 그러니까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어떤 정보, 지식 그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장 십육 절에서 지혜라는 것은 자기 지혜가 스스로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악에서 구원할 구원자다. 또 나는 너희들이 나를 사랑해야 될 사랑의 대상이다. 나는 창조 때부터 있었다. 창조의 조력자였다. 그리고 나는 잔치, 파티의 주최자다. 그럼, 그러면 이 지혜는 도대체 무슨 지혜라는 겁니까? 뭐에, 무엇에 가깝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굉장히 가까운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혜예요. 예수님은 지혜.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도 물론 지혜지만 예수님 그분 자체가 지혜라는 거예요. 이게 신약과 구약이 가지고 있는 동일한 지혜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라는 것은 다시 말하지만 어떤 정보적 개념, 뭐 정보가 많고 지식이 많다라고 해서 지혜가 많은 게 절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이 봤을 때 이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바로 지혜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순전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고 그분을 갈망하고 그분을 추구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과 전도서를 솔로몬이 기록을 했는데 이 솔로몬은 이 지혜를 가리켜서 뭐라고 정의를 내리냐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전도서에서는 여호와를 경외 그의 명령들을 지켜라. 이게 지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잠언과 전도서를 지었던 이 솔로몬이 생각하는 이 지혜, 지식, 뭐 다른 말로 평, 다른 말로 표현될 수, 표현될 수 있겠지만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적 개념이 바로 지혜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젊었을 때 이 지혜를 가르쳤던 게 잠언서고, 나이가 들었을 경우에 인생을 깨닫고 다시 지혜를 정리한 게 전도서예요. 그러니까 서로 똑같은 지혜를 얘기하지만 좀 색깔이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젊었을 때 지혜를 논했던 이 잠언 말씀에는 굉장히 뭔가 실천적인 그런 말씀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혜의 근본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지혜는 이 삶에서, 실천적인 삶에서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죠. 지혜는 뭐냐 하면, 지혜자는 누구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안을 보면요. 교안을 보면 제가 요약을 해뒀습니다. 도약을, 요약을 해뒀는데 제가 잠언서는 뭐 길게 교안을 쓰진 않았어요. 요약을 해놨어요. 그 잠언이 하는 말씀이 되게 반복되고 그리고 강조점이 분명해요. 바로 삶의 실천이에요. 삶의 굉장히 중요한 실천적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지혜라는 것이 막 머릿속에 있는 그런 지식적 정보적 개념이 아니라 삶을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바로 이십 페이지를 보면 의인은 피조물을 사랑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희망차고 축복으로 가득 차고 그리고 어 뭐 굳게 서고 또 뭐 이런 이십일 페이지를 보면 녹색 글씨, 지혜자는 겸손하고 충고를 잘 받아들이고 또 명예롭고 폭력적이고 패역한 행동 이런 것들을 싫어하고 멀리하고 어? 그런 얘기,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후하게 베풀고 자신의 이익보다 타인의 필요를 우선시하고 뇌물을 받지 않고 미래를 위해서 저축을 하고 빚을 경계하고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고 언제나 진실하고. 뭐예요? 이 지혜가 다 삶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잠언서를 읽으시면서 아, 지혜란 무엇이냐? 그런 거 생각할 때 늘 이걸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다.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잠언서를 읽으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전도서로 넘어가 봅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의 노년기 때, 노년기 때 정리한 지혜서라고 했죠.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뭐냐 하면 헤벨이라는 단어예요. 헤벨. 삼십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근데 이 헤벨이라는 단어 자체를 헛되다라고 번역을 해놓으니까 계속 잠언서를 통독해 가면서 헛되다 헛되다 헛되다. 그래서 인생 무상 <laughs> 이걸로 끝내버려. 아, 다 헛되다. 인생 다 필요 없어. 뭐 이걸로 끝나는데 아닙니다. 이 헛되다라는 단어를 잘못 번역한 거예요. 헛되다라는 단어가 문자적으로 번역을 하면 수증기, 숨, 뭐 잡기 애매한 이제 그런 것들을 가리켜서 어, 헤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또 다른 맥락에서 번역을 해보면 모순, 수수께끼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잠언, 특히 전도서라는 맥락에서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번역을 하면 헛되다라는 표현보다는 모순, 수수께끼라는 단어를 단어로 번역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한번 적용을 해보면 인생은 헛되다라는 게 아니라 인생은 뭐예요? 인생은 아, <laughs> 전도서 제가 자꾸 잠언이라고 하나요? 자, 어 그래서 이 인생은 뭐라고요? 인생은 헛된 게 아니라 인생은 모순이다. 인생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인생은 풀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은 수수께끼고 알 수 없기 때문에 풀어봐야 아, 정확한 걸 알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전도서가 얘기를 하는 헤벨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전도서는 인생을 알 수 없는데 사람들이 막 확정 지어, 지어가지고 막 아는 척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 어디에 많으냐? 유튜브에 <laughs> 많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유튜브에 보면은 막 인생을 성공하는 뭐 아홉 가지 법칙 이러면서 아는 척 지가 다 하죠. 그리고 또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굉장히 유튜브에 많은데 가끔 이제 제 영상이나 이런 데 보면 막 신천지에서도 자주 방문해가지고 댓글 달아주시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이제 뭐 있는 사람들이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와서 막 댓글 달아줍니다. 막 다들 보면 자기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 알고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보기엔 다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의 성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성경은 한 부분만 읽고 아는 것처럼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음? 그렇게 아는 척하는 사람 조심하라는 거예요. 예? 지나치게 일하고 지나치게 먹고 지나치게 원하고 지나치게 아는 척하고 지나치게 게으르고 지나치게 판단하고 뭔가 아는 척하는 것 조심하라는 거예요. 다 우매자라는 겁니다. 우매자라는 거. 예? 전도자가 어? 전도자가 전도자가 전도서에서는 전도자라고 자기 마, 자기를 표현합니다. 전도자가 어? 강조하는 부분은 뭐냐 하면은 인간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 이거를 제일 먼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의 첫걸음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한계가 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인간은 한계가 있다. 인간은 한계가 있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막 다 먹고 다 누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부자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을 어떻게 한다? 다 못 쓰고 간다는 거예요. 다 못 쓰고 간다는 거예요. 인간은 다 못 먹고 다 못 누리고 미래를 모르고 결국 죽어야 되고 심판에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결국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인정해, 먼저 인정하는 게 바로 지혜의 첫걸음. 그리고 이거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죠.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 또 어, 주권자, 어? 또 주관자, 또 심판자, 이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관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것이 있어요. 그 허락한 것이 뭐냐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전도서를 보면 먹고 마시고 일하고 가족과 함께 또 자연과 함께 일상을 누리고 또 섬기고 그리고 사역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가까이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누리고 즐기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넘어가면 안 돼요. 지나치게 먹는 거 죄입니다. 지나치게 일하는 거 죄고요. 지나치게 뭘 하는 건 이건 다 죄예요. 어? 하나님께서 결혼 생활도 왜 지켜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배우자예요. 이걸 넘어가면 한계를 넘어가는 겁니다. 주권자가 허락한 걸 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어리석은 자, 우매한 자, 죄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서는 인간의 하는 한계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렇기 때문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이것들을 마음껏 누리며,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까요? 자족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가 지혜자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지금 있는 것을 만족하고 지금 있는 것에 기뻐하고 지금 있는 것을 자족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이 진짜 지혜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지금 현재를 담보 잡히면서 악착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는 하나님께 맡기고, 어, 미래를 어떻게 알아요? 내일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그 다음 뭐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내일 일은 모르기 때문에 오늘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혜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사랑하고 내 가까이에 있는 것들 사랑하고 보살피고, 그러면서 그 안에 주시는 그 행복, 행복. 그 행복이 하나님께 주신 행복인데 그걸 누리며 살라는 거예요. 그걸 오늘 놓치면 절대 오늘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오늘 누릴 수 있는 그 행복, 그걸 누리는 게 지혜자라는 거 여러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전도서를 읽으시기 바랍니다.